여보, 여기 어때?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정보 채널 여보 여기어때입니다. 오늘은 합천군 적중면 소도시에 소재하는 제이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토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소재지는 면사무소와 학교, 마트, 은행, 교회 등 모든 편의시설과 관공서가 자리하고 있는 소도시급의 지역입니다. 해당 매물은 이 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으며 수익형 건물뿐만 아니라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매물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모 반듯한 형상의 토지로 현재는 나대지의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제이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주거개발진흥구역으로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지목은 대와 답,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대지면적은 육백칠십구 제곱미터, 약 이백오 평입니다. 접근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에서 합천군청까지는 이십이 분의 거리이며 고령아이씨까지는 삼십사 분의 거리입니다. 창녕아이씨까지는 삼십구 분, 칠서아이씨까지는 오십팔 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거리는 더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잠시 후 현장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현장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 삼거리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경계면으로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약 이백오 평의 넓은 면적으로 다가구 주택 및 상가주택 또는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상당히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 토지 뒤쪽으로는 넓은 도로와 마을 복지생활 건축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 삼면으로 도로가 접해 있으며 편의시설이 갖춰진 우수한 생활권의 오늘의 매물입니다. 네, 이상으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라며 매물 정보와 금액은 영상 아래 제목 또는 더보기를 터치하셔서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여기 어때?